걸어와, 걸어와, 들어와. 박을 거야. 3, 2, 1. 박아줘요, 앞에.
콜러 날렸어.
이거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east로 빠져.
들어 들어온다. 데몬 키고 있다.
오케이, 쭉 빠져, 쭉 빠져. 인큐블 좀 맞지 말고 쭉 빠져 그냥. 괜찮아, 괜찮아. 쭉 빠져, 쭉 빠져. 더 빠져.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계속 walking.
저는 10초, 저는 10초예요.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안 아파 여러분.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자, 고개 한번 돌린다.
그럼 돌았어요.
왕관 찾아. 대기, 대기, 대기. 이거 스킬 하나 빠지고. 대기, 대기. 왕관 찾아.
이거 데몬 켜야 돼 이제.
3, 2, 1. 박아주세요. Nice, nice. 빼, 빼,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여기 들어왔다.
한양콜.
계속 빼. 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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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 쭉 빠져, 쭉 빠져.
시간님 쪽 봐줘야 돼.
디펜 조금만 해주고. Potion 빨아, potion 빨아, potion 빨아, potion 빨아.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앞에 해줘, 앞에 해줘.
인큐불징에서 나와야 돼. 인큐불징 나와야 돼. 5초, 5초 있다 볼 거야.
프런트 1업 해야 돼요.
5초 있다 볼 거야. 나 탱커 heal up 좀 가능하면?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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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디.
가능하면 탱커 heal up 좀 주디 안에 들어와. 왕관 찾아. 3, 2, 1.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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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Nice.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대기, 대기. Push하면 안 돼. Push하면 안 돼. SE 계속 빠져. SE 계속 빠져. SE 계속 빠져. SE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Looting 안 해도 돼. Looting 안 해도 돼. 계속 빠져. 계속 빠져. 우리 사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아직 10초 남았어.
인셉트 터졌어요, 앞에.
인큐불징 피해야 돼. 인큐불징 피해야 돼. 나와, 나와. 걸어 나와. 앞에 heal 떨궈주고, heal 떨궈주고. 우리 계속 나와야 돼. 계속 나와야 돼. 계속 나와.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안에 들어온 것만 Q 떠. 안에 들어온 것만 Q 떠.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위로 올라와. 따라 올라와. 따라 올라와. 따라 올라와. 거리 멀어. 거리 멀어. 거리 멀어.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더, 더, 더.
그럼 우리 크롱, 우리 크롱.
신발 쓰고 들어와. 3, 2, 1. 박아줘. 박아줘. Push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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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오면서 쳐.
Heal 받고 싶은 사람 주디. Heal 받고 싶은 사람 주디.
계속 올라오면서 쳐, 여러분. 계속 올라오면서 쳐. 계속 올라와. 아래 있지 마. 더 올라와. 걔네 버려. 걔네 버리고 노스까지 와. 걔네 버리고 노스까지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지원해줄게. 걔네 버려. 위로 와. 위로 와. 위로 와.
여기 T, T 9풀, T 9풀.
노스 쪽 먹어야 돼, 여러분. 더 쳐, 더 쳐, 더 쳐, 더 쳐.
T 9풀인 됐다. 9풀인 됐다, 이거.
인큐 때려. 인큐 그냥 그 충분해. 거기서 나머지 인원 더 chasing, 더 chasing. 더 chasing, 더 chasing, 더 chasing. 앞에 상황 얘기해주고.
쭉 빼는 중 애들.
오케이. 뒷라인 다 말타. 뒷라인 말타. 뒷라인 말타. 뒷라인 말타고 맨 앞에 있는 사람 chasing. 평타 때려주고.
애들 쭉 빼요. 애들 mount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이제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여기 내려 있어요.
왕관 찾아.
Mushroom clap인 것 같아요.
오케이. 왕초죠?
왕초도 있고 약간 정식도 있고. 일단 디마 상태요.
오케이. 브롤은 아니죠?
여기 헤드 브롤도 있어요.
오케이. 때려. 디마. 왕관 찾아. Walking. Walking. 얘 턴 빠졌어. Walking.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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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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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다시 빼, 다시 빼. 왔던 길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아직 턴 없어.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면서 안에 들어온 거 QW 한 번씩만 쳐줘. East로 빼면서 안에 들어온 QW 한 번씩만 쳐줘. 오케이. 자, 주디 켰어. 주디에서 잠깐 버텨. 주디에서 잠깐 버텨. 아스트라 맞지 말고 버텨.
대건 패스, 대건 패스.
East 가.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3초 있다 올 거야. East 걸어. East 걸어. 왕관 찾아야 돼. 지금 왕관 찾아야 돼. 박을 거야. 3, 2, 1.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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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다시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걸어, east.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더 가, 더 가, 더 가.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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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계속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 쭉 빼, east 쭉 빼. East 쭉 빼. 아직 8초 남아서 더 빼야 돼, 우리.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더 빼야 돼. 계속 지원해주고. 가능하면 왕관 찾아서 걸어, 왕관 찾아서 걸어, 왕관 찾아서 걸어, 여러분. 머리 돌린다. 왕관 찾아. 3, 2, 1. 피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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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랩. 안 터진다. 다시 SE, SE 빠져.
상대 8초.
SE 빠져. 가운데 우리 주디야. 괜찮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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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SE로 걷자. SE로 걷자.
대건, 대건, 대건.
Heal up 하면서 SE로 걸어. Heal up 하면서 SE 걸어. Heal up 하면서 SE 걸어. SE 걸어. 버리면 안 돼.
주디 주디 주디.
앞라인 버리면 안 돼. 주디에서 잠깐 heal up해. 대기, 대기, 대기. 우리 주디 다 들어와. 주디 다 들어와. 버텨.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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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몇 초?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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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
3, 2, 1. 피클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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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클랩. Nice. Push해, push해, push해. 딸 피쳐, 딸 피쳐, 딸 피쳐. Push해, push해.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직 상대 있어, 상대 있어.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직 뒤집었어, 뒤집었어.
힐업해, 힐업해, 힐업해.
하나 더, 하나 더.
우리 north로,
하나 더,
네버 다운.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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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로 가, north로 가. 한 턴 더 봐야 돼, 여러분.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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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Heal up 하면서 카단 살아, 카단 살아, 카단 살아. 앞라인 가면 안 돼. 카단 위로 올라와. North로 와, 노스. 왕관 찾아. 3, 2, 1. 아씨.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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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우리 힐업해, 힐업해, 힐업해.
어, 일러 다운, 일러 하나 다운.
다시 north로 가, 다시 north로 가, 다시 north로 가. 우리 heal up 하나도 안 돼, 지금.
다운, 다운.
시아님 좀만, 좀만 버텨줘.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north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Hold, hold, 우리 hold, 우리 hold, 우리 hold, 우리 hold. 기다려. 들어오고 QW, 들어오고 QW, 들어오고 QW. 왕관 찾아. 2초 있다 간다. 3, 2, 1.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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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우리 north로 쭉 빼자, 여러분. North로 쭉 빼. 안에 들어온 QW 치면서 north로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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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야, eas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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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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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죽은 사람 리거에서 오세요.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야, 계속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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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걸어. 대기, 대기, 대기. 이거 한번 빠지고 더 와, 더 와. 괜찮아, 더 와, 괜찮아, 더 와. 야, 왕관 찾아. 3, 2, 1. 길 없다. West로 계속 빠질게요, 여러분. West로 계속 빠질게요. West로 계속 빠져. West로 계속 빠져. 계속 빠져. 이거 살 길이 막막한데? West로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계속 빠져. 고림 됐어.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우리 앞라인 하나 볼게, 여러분. 왕관 찾아봐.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3, 2, 1. 아하. 여러분 상계해야 돼, 상계해야 돼, 상계, 상계. 퍼져, 좌우로 다 퍼져.
마을로 복귀할게요. 리기어 하던 사람들.
네.
네.
상계, 상계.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East one. SE 우리 자리 SE 여기 싸먹혔다 우리.
North로 올라와. 오케이, 확인. North로 올라와.
East 방향도 있고.
우리 중간에 꼈어요.
오케이. 우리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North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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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쿼터 뛴다.
오케이. 확인 보고 있어.
지금 shallow 갔어?
왕관 찾아. 왕관 찾아. 3, 2, 1. 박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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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 계속 잡아. 계속 잡아. 마무리해. 마무리해. 까비 까비 까비.
아, 죽었다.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예, 계속 올라가. 아, 딜이 딸리네. 다시 왕관 찾아.
West LSP south 1.
아, 나 7호님 죽었다는 줄 알았어. 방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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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왕관 찾아. 들어와. 더 붙어. 더 붙어. 앞에 거 버릴 거야. 그냥 들어와. 들어와. 쭉 들어와. 더 들어와.
미르스틴 SE SE choke.
오케이, 더 와. 그냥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3, 2, 1.
미르스틴 꼬리에 있고 인큐브리다 얘네.
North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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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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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어떻게든 빼. 어떻게든 빼. 여러분. 그냥 빼야 돼. 그냥 빼야 돼. 그냥 빼야 돼. 빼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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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버려.
지금 들어갔어.
그냥 빼버려. 노스 빼.
Another another.
North east, nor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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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west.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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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지금 bomb 들어온다.
왕관 찾아. 3, 2, 1.
해야 돼.
아.
원이 LSP bomb 박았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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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 노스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우리 수원 죽었다 써.
어, 계속 올라가.
저한 죽었어.
리기어 하세요. 계속 올라가. Deep 들어와. 들어와. Hold. 우리 한번 바꿔 뺄 거야. 3, 2, 1. Nice. 아, 이게 안 돼.
대신 들어갔다.
빼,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Demon 키고 있어. Demon 켜야 돼. Demon 켜야 돼.
Demon 끼고 potion 먹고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정화했다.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어떤 LSP?
뒤에 원
왔던 길로 빼.
어떤
내렸어.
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우리
그냥 뚫고 가보자 이거.
대기.
내가 밀어줄게 이거.
healer 다 Healer die, healer die.
지나갈 거야, 여러분.
우리
뚫고 가자.
들어와.
뚫고
계속
healer 하나.
가자.
와. 계속 와. 한 턴 볼 거야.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왕관 찾아. 3 3.
얘네도 빠진다.
이거
아, 계속 와. 계속 와. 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약간 아쉽긴 한데 정화도 필요하고.
잡아. 베드로. 잡아. 말 탈게요.
아니 말고.
베드로보다 그아가 더 많이 잡을 수 있으면 그렇게 해주세요.
대기. 지금 온다. 3, 2, 1. 아, 까비다. 터치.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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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얘네 아직 턴 살아있어. 주디 켰고. 아, 그거다. Nice. 올라가, 올라가.
아스트라 들어왔어. 아스트라 아스트라.
오케이. 올라가. 계속 가. 아직 9초 남았어, 여러분. 계속 걸어야 돼.
어디로 어디로? N으로?
신발 써도 돼, 여러분. East로 가라 했어. East, east. 우리 그냥 한 턴 보고 갈게. 왕관 찾아. 3, 2, 1. 박아줘야 돼. 박아줘야 돼. 우리 east로 계속 걸어. East로 계속 걸어. East로 계속 걸어.
메쉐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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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쉐밤.
East로 계속 걸어. East로, east 계속 걸어. East 계속 걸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Potion 먹어.
너무 끼고 있어.
오케이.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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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대박 켰어.
앞라인 살려줘야 돼. 앞라인 살려줘야 돼.
한번 박았어. 한번 박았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계속 걸어. 아, 다 덮였다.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North로 가. 2초 있다 본다. 왕관 찾아. 우리 너무 멀어. 왕관 못 찾잖아. 3, 2, 1.
아, 터졌다.
North로 빼. North로 빼. North로 빼. 거기 야영지야. 왼쪽 가면 안 돼. 야영지야. 우리 south로 와. 다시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South로 와.
쉐 쉐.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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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
흐흐흐흐.
형선님 못 살아. 그거 미안.
아, 저 사람만 다른 데로 갔으면 됐는데 혼자 쫓아오네.